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아주 좋은 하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날 유튜브 첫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것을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에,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것은 잘 살기 위해서 태어난 것입니다. 잘 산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잘 산다고 하는 것은 돈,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재산이 많아서 잘 사는 게 아니고 마음 편안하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길입니다. 스님이 어, 이 나이 먹도록 살다가 보니까 하나 느낀 것이 있습니다. 잘 살 사람은 잘 살 짓만 골라서 하고 못 살 사람은 못 살 짓만 골라서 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살고 싶으면 잘 살 짓만 골라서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잘 살고 싶으면 잘 살 수밖에 없는 여건을 미리 마련해 나가자. 가령 내 집에 벌나비가 와서 춤을 추고 놀기를 희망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벌나비는 어디에서 놉니까? 꽃에서 놀지요. 그러면 미리 꽃을 심어서 꽃을 활짝 피워놓으면 벌나비는 초청장을 보내지 않아도 저절로 찾아오게 됩니다. 쫓아버려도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꽃은 심지 않고 벌나비가 좋다고 해서 벌나비를 찾아 헤매면 지치고 보는 사람 눈도 피곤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건을 먼저 갖춰나가자. 또 내 집 마당에서 새가 와서 지저귀고 놀기를 바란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무를 심어놔야 됩니다. 큰 새가 와서 둥지를 틀고 살기를 바라면 키가 큰 나무를 심어줘야 되고, 참새, 뱁새처럼 작은 새가 와서 놀아도 좋다고 생각을 하면 작은 나무를 심어놔도 새는 찾아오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사 인과 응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인 없는 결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사 자작자수입니다. 스스로 짓고 스스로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업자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한 행위는 반드시 선한 결과를 가지고 오게 돼 있고, 아, 나쁜 행위는 반드시 나쁜 결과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선한 행위만 하면 얻는 결과는 대단히 훌륭해진다는 것입니다. 또 무소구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바라는 것이 없는 삶이 행복의 지름길이다 하는 말입니다. 뭔가를 바란다는 것은 아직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뭔가를 원한다는 것은 아직 성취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인생사는 바라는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괴롭습니다. 살면서 말과 행동이 선하고 분명하고 신뢰감을 쌓아가면 발전은 백발백중입니다. 언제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남보다 더 성실하게 열심히만 하면 남다른 결과를 확실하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서는 일을 두고 논다거나 아, 일 앞에서 짜증내지 말고 소박하고 순수하게 여유로운 자세로 최선을 다 바쳐보자 하는 것입니다. 항상 부지런하게 일하고 부지런하게 살아야 됩니다. 부지런하면은 건강합니다. 그리고 부지런하면은 반드시 성공을 합니다. 일을 하기 전에 항상 결과를 두려워하지 말고 원인을 먼저 두려워해야 합니다. 가령 절도를 하고 나서, 도둑질을 하고 나서 안 잡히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잡히지 말아야지 하고 생각하는 것이 그 도둑놈 심보입니다. 그게 훔치는 원인을 지어놓고 잡힐까 봐서 가슴 조이는 것이 범죄자의 심보입니다. 그러나 결국 불행을 초래하게 됩니다. 원인에 따른 결과는 반드시 옵니다. 꼭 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내가 이 일을 해도 옳은가, 또 내가 지금 취하고 있는 방법이 타당한가 끊임없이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자업자득임을 명심을 해서 미흡하고 부족한 부분을 꾸준히 채워나가면서, 채워나가면서 언행을 바르게 하고, 그러면 일도 잘 되고 살림살이도 늘어나게 됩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오물처럼 나쁜 생각이 흐르기가 참 쉽습니다.
가령 우리가 고급 승용차를 소유한다면 고급 승용차가 즐겁겠습니까? 그 승용차를 타고 다닌 내 마음이 즐겁겠습니까? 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니면 행복할 것이라고 하는 그 집착이 물욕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좋은 집, 값비싼 보석, 고급 의류 등 이런 것에 대한 물욕 때문에 다툼과 속임수라는 고통이 뒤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욕심을 덜어내야 됩니다. 욕심만 덜어내게 되면 마음은 정말로 편안합니다. 여기에 아무리 값진 보물이 있고 보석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갖지 않겠다는 마음 하나만 먹으면 그것에 대한 고통이나 스트레스는 사라집니다. 부자가 되지 못한 것을 한탄하지 마시고 욕심 때문에 괴로워하는 부질없는 짓을 멈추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내가 지금 현재 월세방을 살고 있어도 월세방이라도 살고 있는 것에 대한 행복을 느껴야 됩니다. 나는 무엇을 하고 무슨 어떤 길을 가야 하는가 깊이 생각한 후에 바른 길만 나아가면 한순간도 삶을 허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반드시 끝날 날이 옵니다. 젊은이의 죽음은 이마에 있고 늙은이의 죽음은 뒤통수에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백회에서 재보면 이마의 길이나 뒤통수의 길이나 길이가 똑같습니다. 언제 누가 어떻게 끝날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다고 하는 것은 일하는 것입니다. 산다고 하는 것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 하나하나를 해결해 나갈 때마다 그만큼 성숙해가는 진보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매 순간을 착한 인연으로 이어가면 모든 생명이 행복하고 기쁨 가득한 세상이 도래합니다. 내가 있으면 그림자가 있고 내가 떠나면 그림자도 함께 떠납니다. 원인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하늘에 달이 뜨고 땅에 물이 있어야 영상이 생기죠. 달과 물 중 하나만 없어도 영상은 생기질 않습니다. 이것을 연기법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있어야 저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 따라서 사라진다 하는 것입니다. 가령 돈 많은 사람과 그 사람이 많은 재산 때문에 인연을 맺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돈이 떨어지거나 그 사람이 가난해지거나 거지가 되면 인연이 끝나게 됩니다. 남보다 잘 살고 싶고 남보다 건강하고 싶고 오래 살고 싶고 남보다 높은 지위를 얻고자 하는 그런 몸부림도 부질없는 짓입니다.
모든 것은 꿈과 같고 환영과 같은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양심에 따라서 움직이고 이익에 따라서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스트레스도 스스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자신의 욕구가 스트레스를 불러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부를 탓하지 말자. 모든 문제는 분명하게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너는 왜 내를 그렇게 싫어하느냐 하고 탓하지 말고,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원인을 나에게서 먼저 찾아봐라 하는 것입니다. 평안하게 살고 싶으면은 내부로는 명상을 하시고 외부로는 소통을 잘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눈에 티끌 하나만 들어가도 천지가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또 눈에 티끌 하나만 들어가도, 티끌 하나만 눈을 가려도 이 광대한 허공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것처럼 작은 어리석음 하나가 큰 성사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에서도 방심하지 말고 한 차원 높여서 도전해 나가는 분투 노력을 이어나가자. 노력하고 연구하는 사람 중에 바보 없습니다. 반복 연습하는 사람한테서는 조급함이 없습니다. 여건보다는 정신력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서둘지 맙시다. 선인 선과 악인 악과입니다. 온화한 성품으로 스스로 짓고 스스로 받는다는 것을 명심을 하고 닥친 상황들을 놀라운 지혜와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융통성 있게 헤쳐나가도록 합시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기를 희망합니다. 이만하면 됐다. 뭘 더 바라겠느냐? 헐!